여기는 울산 정유공장. 우리는 1차 5개년 계획 기간 중에 세운 울산 정유에 이어 여수의 호남 정유, 인천의 경인화력 등 계속 정유시설을 늘렸습니다. 석유류의 생산 실적을 보면 64년에 3만 5천 바렐, 70년에 21만 5천 바렐, 73년에 39만 5천 바렐, 75년에는 43만 5천 바렐을 생산했습니다. 현대 공업국가의 상징인 석유화학공업, 정유산업과 연관된 석유화학단지가 울산 정유공장 인근에 세워졌습니다. 이곳 100만 평의 단지 내에는 11개의 석유화학 계열 공장과 지원공단이 자리 잡고 각종 석유화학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다 더 우리를 감격하게 한 사실이 있습니다. 경상북도 영일에서 석유를 발견한 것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듯이 피땀 흘려 일하는 우리에게 하늘도 결코 무심치는 않을 것입니다. 비료의 생산은 자급과 일부 수출이 가능한 단계로 발전시켰습니다. 여기는 1차 5개년 계획의 착수와 더불어 1960년에 세워진 충주 비료 공장, 나주의 호남 비료, 인천의 경기화학, 영남화학, 진해화학, 울산의 한국비료, 풍농비료, 충주의 제6 비료 등을 계속 건설했으며 포항제철, 한국 카프로락탐 등 일부 공장에서도 부산물을 이용하여 유한 비료를 생산하게 됐습니다. 그 생산 실적을 보면 60년에 4만 톤, 66년에 8만 톤, 73년에 52만 톤, 그리고 75년에는 54만 7천 톤을 생산했습니다. 시멘트 공장도 수많이 건설했습니다. 여기 쌍용시멘트 영월 공장을 비롯해서 삼척의 동양시멘트, 경북의 문경시멘트, 북평의 쌍용시멘트 동해공장, 단양의 한일시멘트, 단양의 현대시멘트, 제천의 아시아시멘트, 단양의 성신화학, 장성의 고려시멘트, 소사의 유니온 백양회 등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시멘트의 원료인 석회석이 무진장입니다. 따라서 자연 원료가 풍부한 유일한 산업이 시멘트 산업인 것입니다. 60년대 초에 두 개 업체에서 연간 72만 톤을 생산하던 것이 지금은 국외 공장에서 1000만 톤 생산을 돌파했으니 실로 놀라운 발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실적을 보면 62년에 72만 톤, 66년에 212만 톤, 71년에 633만 톤, 75년에는 1000만 톤을 넘어섰습니다.